안녕하세요. 운행기록계 제조업체 주식회사 루프입니다. LDT-300BS 운행기록계 차량번호 입력 중 앞자리가 3자리일 경우 입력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차량번호 3자리 입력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차량의 시동을 켜주시고 운행기록장치의 전원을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최초 등록 시에는 OK 버튼을 눌러 차량번호 입력란에 진입하세요. 입력이 완료된 상태에서는 초기 화면에서 OK 버튼과 위 화살표를 동시에 1에서 2초간 길게 눌러 패스워드 입력란에 진입합니다. 패스워드 0, 0, 0, 0에서 OK 버튼을 길게 눌러 메뉴에 진입합니다. 아래 화살표를 한번 눌러 차량번호 메뉴에 진입합니다. 차량 유형을 위, 아래 화살표 버튼을 눌러 변경 및 설정 후 OK 버튼을 누르면 화면 좌측 하단에 지역 이름 입력란이 나옵니다. 화물차 또는 버스의 경우 지역이 들어간 번호판을 사용하기에 지역 이름을 넣도록 되어 있지만 일반 차량의 경우 지역 이름 없이 번호 앞자리가 두 자리 혹은 세 자리 숫자로 되어 있습니다. 위, 아래 화살표를 사용하여 지역 이름 입력란의 공란으로 된 파트를 찾아 입력 후 OK 버튼을 눌러 다음으로 이동합니다. 이동 후 첫 번째 자리에서 입력 시 세 자리 번호판 입력이 가능합니다. 두 자리일 경우 첫 번째 자리에서도 공란으로 두고 OK 버튼을 누르면 두 자리 입력이 가능합니다. 차량 번호를 모두 입력 후 OK 버튼을 눌러 저장한 뒤 초기 화면으로 되돌아오면 차량 번호 세 자리 입력이 완료됩니다. 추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070-7116-6183 또는 6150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